천년 동안 사랑받은 매혹적인 향이 가득한 침향. 현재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효과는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세종대왕은 비싼 값을 주어서라도 이것을 구비해두라고 할 만큼 이것에 대한 사랑이 극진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의 정체는 다름 아닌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열대나무 아킬라리아에서 나오는 나무기름 덩어리를 말하는데요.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과거에는 종교의식에 활용하기도 했고요. 지금도 세계적인 브랜드에서 침향을 원료로 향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침향의 진짜 가치는 향만 좋은 게 아니라 건강 증진에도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침향은 임금들의 기력 회복제로 사용됐다고 합니다. 이러한 효과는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지만 아쉽게도 국산이 없다고 합니다. 보통 동남아시아에서 침향나무가 자라는데 그 중에서도 베트남의 침향이 독특한 향, 뛰어난 품질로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침향나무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시아 지역과 열대기후 지역에 널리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국가에서 침향나무가 자라는데도 불구하고 베트남의 침향이 최상으로 손꼽히는 이유는 베트남의 기후가 열대 몬순 기후로 침향나무의 생장에 매우 유리하며 울창한 숲과 비옥한 토지가 있어 침향의 품질이 우수하기 때문인데요. 지역마다 침향의 향기가 다른데 베트남산 아킬라리아 크라사나 품종의 침향은 세계적으로도 품질이 가장 우수하고 효과, 효능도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침향 역시 생산이 매우 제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침향은 다양한 형태로 가공하여 활용되는데요. 다양한 가공품 중 높은 평가를 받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쉽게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든 캡슐과 과립형 제품입니다.
고급 침향 제품은 특히 자연적이고 신중한 가공이 중요하며 그 품질이 제품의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체계화된 시스템을 기반으로 현대적인 제한 방법을 통해 철저한 품질 관리로 모든 생산 공정을 표준화하여 까다로운 기준으로 생산 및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침향 제품은 전통적인 방식과 현대 기술을 결합하여 만들어집니다. 베트남 현지 농장에서 재배된 침향나무인 학명 아킬라리아 크라사나 나무에서 침향 원료를 채취한 후 품질을 엄격히 선별해 고품질 원료만 사용하고 있고요. 이후 전통적인 건조 과정을 거쳐 현대적인 설비로 가공하며 각 제품의 목적에 맞는 형태로 최적화하여 소비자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십 년 가까이 베트남 현지에서 침향을 확보해 전통적인 제조법과 현대 기술을 접목시켜 건강관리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만들고 있다고요.
베트남 침향 오일을 주성분으로 해서 만들어 놨고요. 타사 제품보다 순도가 높은 게 저희 제품의 특징이고 드시기 좋게끔 캡슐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침향은 특유의 향으로 스트레스 완화나 심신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지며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어때요?
아, 응.
향이 기가 막히죠?
향이 많이 진하네.
네? 자, 침향.
음, 좋네.
전 세계 삼 대 향. 정말 좋죠?
예.
베트남 침향이 가장 좋다 그래갖고 그래서 한번 오게 됐어요.
베트남 가면 꼭 사와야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베트남 침향은 현지인은 물론 여행객들이 주목하는 상품인데요.
Trầm hương Việt Nam là tốt nhất và được nhiều người Việt Nam tin và sử dụng.
항균, 항염 등 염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진 침향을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분들이 많은데요. 섭취 시 주의사항은 없을까요?
하루 한 정 식사 후 물과 함께 섭취하시거나 저녁 식사 후 취침 전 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무엇보다 권장 섭취량을 준수하고 임산부나 특정 질환자는 전문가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베트남 침향 가공품, 꼭 베트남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걸까요?
침향은 해외 유통이 불가합니다. 베트남의 지역으로 수출이 되지 않도록 규제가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침향 제품은 한국을 비롯한 해외에서는 구매할 수 없는 제품으로 오직 베트남 다낭 현지에서만 구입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베트남 침향협회에 공식적으로 등록되어 있는 침향인지 꼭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침향은 베트남 외 지역으로 수출되지 않도록 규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베트남 다낭 현지에서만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Trong tương lai, chúng tôi mong muốn quảng bá giá trị truyền thống của trầm hương trên toàn thế giới và phát triển các sản phẩm đa dạng hơn nữa để góp phần chăm sóc sức khỏe và hạnh phúc của con người hiện đại. Ngoài ra, chúng tôi sẽ trở thành một công ty cùng tồn tại với thiên nhiên, bảo vệ môi trường thông qua việc trồng trầm hương bền vững, cùng tồn tại với cộng đồng người Việt và mang đến sự an tâm, hạnh phúc cho khách hàng.
감미로운 향이 가득한 베트남 침향. 많은 사람들의 심신건강 증진에 도움을 주길 기대하겠습니다.